신비, 나랑 같이 놀래? <laughs> 자, 얘들아, 너희들은 나랑 같이 놀러 가자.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하.
랄라랄라라. 와, 놀이동산이다. 신나게 놀아야지. 맛있다. 역시 추러스는 놀이동산에서 먹어야 제맛이지. 우와, 여기 엄청 이쁜 꽃들도 많다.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어?
나 좀 도와줘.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봐야겠어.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나 좀 도와줘.
어? 분명 이 근처에서 소리가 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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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왜 풍선이 여기 있지? 우와, 헬륨 풍선이네.
아, 아파. 나야, 나 강이.
어? 풍선에서 소리가 나잖아.
그래, 맞아. 나 신비라고, 신비.
어? 신비잖아. 신비, 왜 풍선 안에 갇혀 있는 거야?
나쁜 귀신 네비로스가 친구들을 모두 풍선으로 만들어버렸어. 도와줘, 강이.
뭐라고? 다른 친구들도 풍선에 갇혀 있다고? 알았어, 빨리 풍선을 찾으러 가보자.
어디서 무슨 재미난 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얘들아, 무슨 재미있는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어? 나랑 같이 놀자. 신비, 나랑 같이 놀래? <laughs> 어때? 풍선이 되니까 더 가볍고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지? <laughs> 어때 얘들아? 신비처럼 풍선이 되고 싶지 않아? 내가 도와줄게. 자, 얘들아, 너희들은 나랑 같이 놀러 가자. <laughs>
우와, 놀이기구 엄청 재밌겠다. 아, 아니지. 지금은 친구를 찾는 게 더 중요해. 다른 친구들의 풍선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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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어? 저기 네비로스다! 네비로스랑 파란색 풍선이 있어! 네비로스! 어? 저쪽으로 도망갔잖아! 따라가야지! 에이, 네비로스! 빨리 강이강이를 풀어주라고!
<laughs> 강이 강이를 구하고 싶다면 나를 한번 이겨봐.
어?
<laughs>
대결이라면 자신 있지?
자, 게임 룰은 간단해. 얼음땡 놀이야. 범퍼카로 날 따라잡으면 강이 강이를 풀어주도록 하지.
오, 대결에 난 자신 있다고! 빨리 시작하자고!
<laughs> 따라와.
강이 강이 좀만 기다려! 내가 금방 구해줄게! 흥, 내가 네비로스를 꼭 잡고 말 거야!
따라오고 있나?
어? 네비로스 여기다! 네비로스 잡아라! 잡아라! 네비로스!
안 돼!
네비로스! 약속대로 내가 이겼으니까 강이 강이를 풀어주라고.
알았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응, 응.
자, 여기 있어.
강이 강이. 아, 보고 싶었어.
아이고, 목 아파. 아이고, 이번엔 졌지만 다음번엔 어림도 없어. 나 간다.
어? 혼자 가면 어떡해? 다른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도.
자, 이번 두 번째 게임은 여기 빙빙 도는 놀이기구 보이지? 여기 올라가서 어지러움을 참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이번 게임에 이기면 이 금비를 풀어주지. <laughs>
어? 어디가? 같이 가자고. 응, 나는 어지러워하지 않는다고. 이쯤이야. 응, 응.
자, 시작이야.
어?
<laughs>
오히려 재밌는데? 네비로스 잘 타고 있어.
잘 타고 있어.
어?
잘 타고 있어,
나는 너무 재밌는데? 신난다.
오야, 제가 재밌게 타고 있네.
와. 어? 네비로스 어지러워하는 것 같은데?
아니, 난 하나도 안 어지러워.
응? 응? 이거 봐. 이거는 강이 승리라고. 약속대로 금비를 풀어주라고.
알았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자,
우와, 다행이야. 벌써 3명의 친구를 구했다고. 마지막으로 지니지니, 지니지니, 지니지니를 빨리 풀어주라고.
내가 이대로 물러설 줄 알고 지니지니는 쉽지 않을 거야. 따라오시지.
어? 도대체 네비로스가 어디 간 거야?
맛있다.
냠냠냠. <laughs> 맛있어.
어? 저기 있다! 어? 네비로스 찾았다! 어? 또 어디 가는 거야? 같이 가!
<laughs> 나 잡아봐라. <laughs>
어? 뭐야? 여기는 귀신의 집이잖아. 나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강이, 내가 도깨비 배트를 줄 테니까 가서 네비로스를 봉인하고 오라고.
어? 뭐라고? 정말이야? 어? 좋았어. 이걸로 지니지니를 구하러 가는 거야.
오케이.
가자! 여기 너무 어두워.
나를 한번 찾아보라고.
어이, 깜짝이야. 어? 네비로스가 물건 안에 숨어 있는 게 분명해. 물건을 찾아봐야겠어.
오케이.
어? 여기에 있나? 으아이!
까꿍.
어?
Hello.
어이, 깜짝이야. 어?
<laughs> 나 잡아봐라.
아이 참, 네비로스. 빨리 찾고 말 테야.
Hello.
어이, 깜짝이야. 어? 뭐야? 여기에 네비로스 얼굴들이 엄청 많잖아. 이 중에 진짜가 뭐야? 아이, 도대체 이 중에 네비로스가 어디에 숨은 거야? 안 되겠다. 도깨비 배트로 찾아봐야겠어. 옷? 어? 아무 반응이 없네? 얍. 응? 얍.
Nope.
얍.
도깨비 요술.
어? 찾았다. 네비로스 빨리 나와. 어? 드디어 잡았다.
이렇게 날 쉽게 찾다니 참을 수 없어. 그래도 지니지니 넘겨줄 수 없어. 예!
무슨 소리야? 얍! 뭐야? 네비로스가 사라졌잖아. 어디 갔지?
어? 네비로스가 카드로 변했네? 지니지니 드디어 구출했다. 일단 여기 너무 무서우니까 빨리 나가자. 짠! 드디어 다 구출했다. 이제 이 방망이로 돌아와라. 얍! 와, 친구들 돌아와서 다행이야. 여기는 너무 무서우니까 빨리 빠져나가자.